2021 고1 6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5번 문제입니다. 선생님 교재는 2번이고요. 자, 그림은 원자 A부터 C의 전자 배치를 모형으로 나타낸 것이다. 자, 이렇게 가운데 원자에게 있는 양성자수를 써주면 좀 편하지. 이게 바로 뭐니까? 원자 번호니까, 그죠? 2번이네, 2번 헬륨. 그죠? 얘는 9번 플로린. 플로린. 얘는 11번 나트륨. 그죠? 좀 편하네, 그죠? 갈게요. 자, 객번에 A는 C보다 전자 이렇게 쉽냐고? 아니죠. A는 헬륨은 18족의 비활성 기체입니다. 반응 안 해요. 그죠? 틀렸습니다. 2번에 B의 원자가 전자. 자, 몇 족이냐라고 물어보는 거죠. 플로린 2주기 17족. 17족, 그죠? 할로젠 원소. 그죠? 됐어? 원자가 전자. 화학 반응에 관여하는 전자. 저기서 1의 자리 숫자. 17족이니까 7. 맞죠? 조심할 거는 18족은 반응 안 하니까 다 0. 다 0이고. 됐죠? 뒷번에 B와 C가 화학 결합한다고? 자, B와 C. 나트륨이 전자 하나 잃고요. 플로린이 전자 하나 얻지? 마치 네온처럼 되죠? 그래서 NaF, 플로린이나 나트륨, 이온 결합 물질 만들어내는 거죠. 됐죠? 이럴 때, 자, B는, 자, 플로린 전자를 얻네. 그죠? 얻죠? 그죠? 맞는 말이네. 됐지? 따라서 2021 고1 6월 통합과학 모의고사 5번 문제, 선생님 교재 2번 문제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